오래전 이스라엘 땅, 작은 마을 나사렛의 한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되었어요. 이 이야기는 온 세상을 바꿔놓을 놀라운 사건에 관한 것이죠. 그 중심에는 마리아라는 젊은 여인이 있었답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뜻대로 하옵소서.
작은 나사렛 마을에서 고요한 새벽이 열리고 아무도 알지 못한 채 특별한 이야기가 시작되네. 부드러운 바람 속에 마리아 걸어오네. 아름답고 순결한 모습, 평안이 얼굴에 머무네. 은혜의 빛이 그녀를 감싸네. 하늘의 사랑이 내려오네. 작은 마을 한가운데에서 새 역사가 깨어나네. 경건한 숨결 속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깊은 계획, 나사렛에서 시작되는 구원의 노래 울려 퍼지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특별한 메신저를 마리아에게 보내셨어요. 바로 가브리엘 천사였답니다. 마리아는 처음엔 무척 놀랐지만 곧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듣게 되었어요.
평안하라. 은혜를 받은 자여. 주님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이것이 어찌된 일입니까?
마리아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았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라. 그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한편 요셉은 마리아와 약혼한 의로운 남자였어요. 그런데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크게 당황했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고민하던 요셉에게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방법으로 말씀해 주셨어요.
마리아를 어떻게 해야 할까? 그녀를 부끄럽게 하고 싶지는 않은데.
다윗의 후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마리아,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이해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을 택하셨고 나도 그 계획에 참여하게 하셨군요.
요셉, 고마워요. 이 모든 일이 너무 놀랍고 때로는 두렵기도 해요.
함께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요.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마리아와 요셉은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어요. 그 무렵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온 천하로 조서를 내렸어요. 모든 사람은 자기 고향으로 가서 호적에 이름을 올리라는 명령이었죠. 요셉은 다윗 왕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가야 했어요.
마리아, 여행이 힘들 텐데 정말 괜찮겠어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돌보셨으니 앞으로도 돌보실 거예요. 걱정하지 말아요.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일주일 정도 걸리는 먼 길이었어요. 약 140km 정도 되는 거리였죠. 마리아는 만삭의 몸으로 여행이 더욱 힘들었지만 두 사람은 서로를 격려하며 계속 나아갔어요.
요셉, 저 별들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곧 태어날 우리 아기도 하나님의 아름다운 선물이겠죠?
베들레헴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해가 지고 있었어요. 온 나라 사람들이 호적을 하러 와서 도시는 사람들로 가득했고 머물 곳을 찾기가 매우 어려웠답니다.
실례합니다. 하룻밤 머물 방이 있나요?
미안합니다. 이미 다 찼어요.
실례합니다. 하룻밤 머물 방이 있나요?
미안합니다. 이미 다 찼어요.
요셉, 아기가 곧 태어날 것 같아요.
제발. 아내가 곧 해산할 것 같습니다. 어디든 머물 곳이 있다면.
방은 없지만 저희 집 뒤에 가축들이 있는 곳이 있어요. 밖에서 지내는 것보다는 따뜻할 거예요. 거기라도 괜찮다면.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날 밤 이 작은 가축우리에서 세상을 구원할 아기가 태어났어요. 마리아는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말구유에 눕혔답니다. 이 아기가 바로 예수님이셨어요.
안녕, 작은 왕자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선물이구나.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군요.
그때 하늘에서 특별한 별이 밝게 빛났어요. 이 별은 온 세상에 기쁜 소식을 알리는 신호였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드디어 이루어진 것이었어요. 그 무렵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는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고 있었어요. 목자들은 그 시대의 사람들에게 별로 존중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가장 먼저 기쁜 소식을 전해주셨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아니, 이게 뭐지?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어서 베들레헴으로 가자. 천사가 말한 그 아기를 보러 가자.
여기 계시는군요. 천사가 말한 바로 그 아기.
목자님들이 어떻게 이곳을 아셨나요?
천사가 나타나서 이 아기가 구주라고 알려주었어요. 온 세상의 구원자라고요.
목자들은 천사가 말한 모든 것을 마리아와 요셉에게 전해주었어요. 마리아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깊이 새겨두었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놀라운 일을 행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아기 예수가 태어난 지 얼마 후 동방에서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 특별한 별을 발견했어요. 그들은 이 별이 새로운 왕의 탄생을 알린다는 것을 알고 먼 길을 여행해서 그 왕을 경배하러 왔답니다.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나이까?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나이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린가? 유대인의 왕으로 오신이라니. 당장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는지 확인하라.
유대 베들레헴 땅입니다. 이는 선지자로 기록된 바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기록되었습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여, 베들레헴으로 가보라. 그리고 가서 그 아기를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네, 알겠습니다. 왕이시여.
박사들은 헤롯 왕의 말을 듣고 베들레헴 지역으로 가던 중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서 그들을 인도하였어요. 동방 박사들은 금, 유향, 몰약을 선물로 드렸어요.
너희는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
박사들은 꿈의 천사가 명령한 대로 헤롯을 피하여 다른 길을 통해 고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일어나 아기와 그의 어머니를 데리고 이집트로 피하라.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느니라.
마리아, 서둘러야 해요. 하나님께서 이집트로 피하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아기 예수를 보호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에 따라 안전하게 자라날 수 있었답니다. 이 작은 아기가 자라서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실 구세주가 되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탄생은 단순히 한 아기가 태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인류를 사랑하신다는 가장 큰 증거였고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주는 놀라운 선물이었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거든요.
고요한 밤 하늘 아래 작은 마을 빛이 내려오네. 베들레헴 그 별빛 속에 조용히 소망이 깨어나네. 마리아와 요셉의 걸음, 하나님이 인도하신 길. 세상이 알지 못했던 구원의 시간이 열리네. 걸음한 마주간 안에 작은 숨결이 새어나오고 찬바람 지나가는 곳에 하늘의 기적이 머무네. 말구유 위에 누우신 아기 예수 그 이름, 평화를 주러 오신 분, 우리의 참된 빛 되시네. 기뻐하라, 구주 나셨네. 천사들의 노래 울려 퍼지네. 영광의 빛 세상을 비추네. 우리 가운데 오신 주, 사랑의 왕이 여기 계시네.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 땅에서는 주의 사랑의 평화. 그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 새 생명 안에 머무리. 고요한 밤 거룩한 빛, 세상의 구주가 오셨네. 작은 마부간에서 시작된 사랑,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네.